안녕하세요, 건아처리 활잡입니다. <clears throat> 에이피와, 에이피에이, 아, 이거 킹코브라 디지 무려 백 파운드짜리 활을 또 가지고 나왔어요. 또 백 파운드짜리가 출고가 되게 되는데요. 이 활을 가지고 나온 이유는 리뷰를 하고자 함이 아니고요. 이 활의 사용법 중에 하나인 아, 그 프레스 없이 줄을, 활줄을 교체하거나 아니면 핍 사이트를 어, 장착하고 혹은 튜닝하고 이런 과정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 영상을 시작했고요. 에이피에이 활 가지고 계신 우리 그 시청자분께서 그 핍 사이트가 좀 돌아가는 현상이 있어서 그걸 어떻게 교정하느냐 요걸 좀 문의해 주셔서 제가 아, 그걸 보여드리느라고 이 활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이 활은 되게 특이한 장점이 하나 있었죠. 필드에서 보우 프레스가 없이 케이블도 교체하고 타이밍도 잡고 스트링도 뺐다 꼈다 하고 뭐 여러 가지 어, 작업들을 할 수 있는 그런 특별한 장점이 있었습니다. 그 어떻게 해서 그런 장점들이 손쉽게 이루어지느냐. 자, 요거 요거 때문이에요. 요거 꼭지를 한번 풀어 볼게요. 꼭지를 딱 풀르면요, 요 반대면에 이렇게 포스트가 하나 들어있는데요. 요 포스트를 꺼내냅니다. 꺼내낸 상태에서 활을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잡으신 다음에 어깨나 요, 요, 요 어디야, 가랑이 <laughs> 이런 데다가 끼워 놓으시고요. 활줄을 안쪽으로 이렇게 눌러주는 거예요. 조금 좀 눌러주고 캠이 좀 돌아간 상태에서 이 포스트를 캠에 적당한 구멍에다가 끼워줍니다. 자, 지금 보이실라나 모르겠네. 어, 이렇게 꽂아 있어요. 이 구멍이 되게 여러 개 있거든요, 이쪽에 캠에. 이 중에 가장 위에 쪽에 있는 구멍에다가 이렇게 끼워 주시면요, 스트링이 이렇게 장력이 쭉 빠집니다. 이렇게 벗겨낼 수도 있어요. 활줄을 아예 탈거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장력이 벗겨진 상태에서 핍 작업을 하시고 다시 아, 되돌려 주시면 되는데요. 되돌릴 때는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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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라고 말, 말하기가 참 그렇다. <laughs> 이렇게 잡으신 다음에요, 이 줄어든 장력의 활줄을 제대로 트랙에다가 양쪽에다가 예쁘게 다시 걸어주고 얘를 살짝만 힘을 빼주잖아요. 살짝만 장력을 더 추가해주면요, 이렇게 포스트가 떨어져요. 포스트 바닥에 떨어졌죠? 떨어졌고 장력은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떨어진 포스트를 주워서 <laughs> 이런 것까지 알려, 알려드리는 게 좀 그렇긴 한데, 주워서 주워야 돼요. 반드시 <laughs> 바닥에 버리면 안 돼요. 주워서 다시 꽂아주고 요 포스트 아, 고정 나사를 다시 올려주면은 단단하게 고정이 되죠. 자, 이게 별거 아닌 기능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보일 수도 있는데 우리가 제일 컴파운드 bow를 시작하고 어, 다루면서 제일 스트레스 많이 받는 부분, 많이 받는 부분이 어디냐 라고 물어봤을 때는 단연 일 위가 핍이에요. 핍이 살짝 돌 때, 핍이 살짝 돌 때 프레스가 없는 그 필드 상황에서는 정말 난처합니다. 갑자기 나갔는데 날씨가 혹은 습도가 활줄에 영향을 미쳐요. 활줄에 영향을 미쳐서 얘가 같이 미쳐요. peep sight가. Peep sight가 옆으로 싹 돌아가지고 안 보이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저 앞에 사냥감은 왔다 갔다 하고 저 앞에 타겟은 어? 다른 사람은 신나게 쏘고 있는데 난 못 쏘잖아요. 그럴 때, 그럴 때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아, 놀라운 기능이라고 <laughs> 할게요. 예, 이 활은 지금 백 파운드예요. 백 파운드 활을 이렇게 편안하게 그 자리에서 조정할 수 있다. 대단한 거예요. 대단한 건데 사실 뭐 기능적으로 보면은 되게 단순하고 별거 아닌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이런 부분 하나씩 하나씩 어, 뜯어놓고 본다면은 아, 정말 큰 장점이 될 수가 있어요. 자, 유용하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